자, 제가 만든 자동차가 포켓 에디션에서 제대로 작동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동차 출발! 뿅! 아, 잘 가는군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양 있는 학생들이 들어보는 게임 유튜브 운학티비의 운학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 영 점 십오 점 육 버전에서 움직이는 자동차를 여러분들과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같은 원리로 뭐 비행기 같은 것도 만들 수 있으니까 오늘 한번, 예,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내용이었으면 좋겠네요. 일단 제가 만든 자동차인데요. 어, 이 제동, 제가 만든 자동차를 네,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서 이렇게 타면 되고요. 뿅. 자, 탔습니다. 자동차를 탔고 그 다음에 redstone 블럭을 꺼내서 네, 한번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뿅. 자, 자동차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움직이는 게 좀 덜컹덜컹 시원찮긴 하지만 이렇게 직접 앉아서 갈 수 있다는 네, 그런 장점이 있죠. 지금 제가 제 시점으로 보고 있어서 그런데, 어, 이렇게 주변을 보면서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자동차가 잘 가는구만. 뿅. 자, 자동차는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 네, 이게 이제 바퀴라고 붙여놓긴 했는데 조금 뭐 부실하긴 하지만 네, 아무쪼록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뭐 이게 보기 싫다면 이렇게 모양을 뭐 바꿔도 되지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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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요. 네, 하지만 여기서 한 개 더 붙이면 멈춰버리는 네, 좀 힘이 약한 그런 <laughs> 자동차가 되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자동차가 틀어져 버렸어. 안 돼! 사실 이런 식으로 네, 자동차를 부수면 안 되거든요. <laughs> 네, 자, 이건 망가져 버렸군요. 쓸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안녕. 자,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하고 같이 자동차를 한번 만들어 본 다음에 원리를 설명을 좀 해드릴 텐데요. 이 원리를 모르시면 나만의 자동차를 만들 수가 없어요. 내 자동차를 수정하거나 할 수가 없는 이유가 함부로 이걸 건들면 자동차가 작동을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떤 원리에 의해서 움직이는지를 반드시 아셔야 나중에 이걸 응용해서 뭐 비행기도 만드시고 또는 내가 원하는 모양의 자동차도 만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먼저 같이 만들어 보고요. 이거를 나중에 어떤 원리에 의해서 작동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준비물을 꺼낼게요. 준비물은 피스톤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끈끈이 피스톤이 있어야 되고 아주 중요한 관찰자 블럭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redstone 블럭이 있어야 되고 슬라임 블럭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좀 더 이제 디자인을 추가하고 앉을 수 있는 좌석을 만들기 위해 발판과 레일과 minecart가 있으면 됩니다. 광물수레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네요. 광물수레. 자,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자동차를 움직이고 싶은 방향을 먼저 고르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자동차가 지금 저기 있는 자동차처럼 이쪽으로 갈 수 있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뒤를 보세요.
뒤를 본 상태에서 그냥 피스톤을 두 칸 높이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끈끈이 피스톤을 반대 방향으로 와서 대각선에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놓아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슬라임 블록을 여기 옆에를 채워주고요. 슬라임 블록으로 옆에를 채워주고, 그리고 나서 관찰자 블록을 설치해야 되는데 그냥 설치하면 안 되고 여러분들이 뭐 아무 블록 이렇게 꺼내셔가지고요. 끈끈이 피스톤, 그냥 피스톤 말고 끈끈이 피스톤 위에다가 블럭을 두 칸 쌓아주십니다. 그리고 가운데를 부수시고요. 관찰자 블럭을 밑에서 위를 본 상태에서 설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위에 걸 부숴주면 관찰자 블럭에 이렇게 네모 모양, 빨간색 네모 모양이 하늘을 보도록 설치가 되면 제대로 설치하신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설치되면 안 되겠죠. 하늘을 봐야 되는데 여기 네모난 부분이 지금은 뒤로 와 있죠. 이렇게 설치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밑에서 위를 보고 설치하셔서 이런 모양이 되도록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관찰자 블럭을 예전에 제가 설명드린 적이 있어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가 블럭의 어떤 변화를 감지하는 곳이고요. 여기가 신호를 내보내는 곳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블럭에 어떤 일이 일어나면은 여기로 redstone을 내보내는 그런 블럭이죠. 네, 이거는 뭐 굳이 보여드리지 않아도 아시겠지만 혹시나 제 옛날 영상을 못 보신 분을 위해서 잠시 보여드리면 여기 어떤 일이 일어나면 여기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블럭을 설치해도 불이 들어오고 뭐 부숴도 불이 들어오고, 네, 이런 블럭입니다. 네, 여기 뭐 농작물이 자라도 불이 들어오고 뭐 아시죠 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하신 다음에, 네, 여기 위에는 이제 뭐 설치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대로 두시면 되고, 여기로 와서 슬라임 블럭을 여기다가 하나 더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안 돼요. 여기입니다. 설치해 주시면 자동차는 완성됐어요. 네, 자동차가 완성됐다고요. 네, 믿지 못하시겠나요? 여기다가 redstone 블럭 놓으면 끝이에요. 자, 잘 작동하죠? 네, 물론 이제 제가 여기 위에 올라가 있으면 저는 그냥 이제 자동차에 타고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자동차라고 하기에는 되게 뭔가 부실하죠? 네, 이걸 자동차라고 믿고 싶지 않으시죠? <laughs> 네, 부실하고 이거를 이제 부숴주시면 자동차가 멈추고, 반드시 자동차를 멈출 때는 여기 있는 redstone 블럭을 부숴서 멈춰야 됩니다. 아까처럼 막 제가 한 것처럼 다른 방법으로 멈추면 자동차가 망가져 버릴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멈추시고요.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식대로 디자인을 해주시면 되는 건데요. 어, 나중에 원리 설명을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아무렇게나 디자인해서는 자동차가 움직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어떤 원칙에 의해서 움직이면 되지만 일단은 제가 만드는 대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자, 슬라임 블록을 꺼내서 자동차를 좀 더 크게 만들어 줄 텐데 어떻게 만들 거냐 하면, 자, 우선 여기다가 블럭을 이렇게 세 개를 설치해 주시고요. 세 개 설치해 주시고 여기다가도 세 개를 설치를 우선 해볼까요? 세 개를 설치해보고 여기 뒤에다가 하나, 둘, 두 칸을 이렇게 세로로 더 설치해 주세요. 세로로 더 설치해 주시고, 어, 그리고 여기다가 하나, 둘 더 설치해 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 사실 뭐 바퀴를 설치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만 바퀴를 설치하지 않으면 사실 뭐 비행기가 되는 거고요. 네, 바퀴를 설치하면 자동차가 되는 거죠. <laughs> 자, 여기다 바퀴를 저는 두 개를 설치하겠습니다. 어, 검은색 양털 또는 뭐 검은색 점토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점토로 바퀴를 여기다 설치할게요. 여기다가, 그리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자, 바퀴를 설치했습니다. 자, 이 정도만 돼도 뭐 모양은 사실 자동차에 비슷해졌죠. 약간 전갈 자동차가 돼버렸네. 자, 그러면 이제 이 자동차를 좀 더 진짜 자동차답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어, minecart, 광물 수레를 이용해서 이 자동차를 탈 수 있게끔 만들어 줄 거거든요. 자, 우선 광물 수레를 고정하기 위한 반블럭 또는 반블럭이 아니고 그냥 블럭이어도 괜찮습니다. 블럭을 준비해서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에다 설치해 주세요. 이렇게 설치를 한 다음에 여기다가 블럭을 하나 더 쌓으시고요. 여기 위에다가 이제 레일을 설치해 준 다음에 광물 수레를 설치해 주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아래에 있는 블럭을 부수세요. 그러면 광물 수레가 떨어지고 자연스럽게 레일이 파괴가 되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지금 minecart가 통통 튀고 있죠. 절대 건드리지 마시고 redstone 블럭을 여기 설치해서 자동차를 움직여주면 자동으로 이게 위치가 고정이 됩니다. 한 두세 번 움직이면. 자, 이제 고정이 됐네요. 이 상태라면 이렇게 살짝살짝 건드려도 사실 뭐 움직이지 않습니다. 잘. 광물수레가 원래는 막 광물수레가 되게 잘 움직이는데 잘 움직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여기 탑승을 하고요. 이거를 작동시켜주면 이제 앉아서 어, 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자동차는 기본적으로 완성이 됐네요. 자, 이제부터는 여러분들께 이 자동차가 움직이는 원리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 텐데, 어, 이거를 이런 식으로 아까도 잠시 보여드렸지만은 이렇게 블럭을 추가하거나 하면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요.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조심해서 자동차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다면 왜 작동하지 않는지, 어떤 원리에 의해서 자동차가 작동하게 되는 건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려야 될 것이 피스톤과 끈끈이 피스톤에 관해서인데요. 이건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으실 겁니다. 자, 제가 처음에 피스톤과 끈끈이 피스톤을 이렇게 설치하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여기 있는 피스톤의 경우에는 어떤 블럭이 있으면 블럭을 밀어주고요. 끈끈이 피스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블럭을 밀었다가 당겨주죠. 네, 이 차이는 여러분들도 잘 아실 텐데, 자, 슬라임 블럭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제가 엘리베이터 설명드릴 때 말씀드렸었지만 옆에 있는 블럭까지 같이 움직이게끔 하죠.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이걸 작동시키면 이렇게 옆에 붙은 블럭들까지 다 데리고 이동하는 게 슬라임 블럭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작동하는 두 피스톤에다가 각자 슬라임 블럭을 붙여주면요. 우선 피스톤을 작동시키면 이 슬라임 블럭을 밀면서 옆에 있는 끈끈이 피스톤이 같이 움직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신호를 줘볼게요. 이번에 끈끈이 피스톤에 신호를 주면 여기 있는 블럭을 딱 붙이죠. 붙여서 당기면서 여기 있는 피스톤도 같이 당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신호 주고 여기 신호 주고 여기 신호 주고 여기 신호 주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신호를 주면 이게 자동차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자동차가 아니죠. 네, 수동차죠. 수동차. 네, 이걸 사람이 <laughs> 직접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수동차입니다. 물론 뭐 제가 노예를 한 명 데리고 있다면 이거를 계속 사람이 하게끔 시켜서 제가 이 위에서 네, 자동차처럼 활용할 수도 있겠지만 노예는 나쁜 거죠, 여러분들. 친구끼리 절대 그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요거를 이제 관찰자 블럭을 이용해서 진짜 자동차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찰자 블럭 같은 경우에는 아까 원리는 잠시 설명드렸죠. 자, 이거를 이렇게 밑에서 위를 보고 설치를 해주면요. 이 위에 어떤 일이 일어나면 여기 아래에 있는 피스톤을 작동시키는 블럭이 돼요. 예를 들면 여기 위에 블럭이 생겼다 하면 이걸 작동시키고 블럭이 없어졌다 해도 작동을 시키게 되겠죠. 자, 이제 여기다가 피스, 아, 슬라임 블럭을 한 개 더 추가를 했었죠, 저희가. 여기다가 슬라임 블럭을 추가하고 여기 redstone 블럭을 놓기만 하면 이제 자동차가 완성이 됐는데 어떤 원리와 순서에 의해서 작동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여기 있는 이 자작나무 목재가 redstone 블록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여기다가 redstone 블록을 놨을 때 가장 먼저 일어나는 일은 뭘까요? 여기 redstone 블록이 여기 아래에 있는 피스톤에게 신호를 주는 거죠. 그러면 여기 있는 피스톤은 일단은 여기 있는 슬라임 블록을 밀게 돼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슬라임 블럭이 밀리면서 여기 옆에 붙어있는 끈끈이 피스톤과 위에 붙어있는 슬라임 블록과 또 거기 붙어있는 관찰자 블럭, 그리고 우리가 설치했던 redstone 블럭까지 밀어요. 자, 그러면은 어떤 모습이 될까요? 자, 여기 우리가 redstone을 설치하면서 가장 먼저 일어나는 일은 여기 있는 피스톤이 이 슬라임 블럭을 밀면서 이런 모습이 돼요. 밀었으니까 한 칸 떨어졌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두 번째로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하면, 여러분들 여기 관찰자 블럭은 여기 네모난 부분에 있는 블럭의 변화를 감지한다고 했잖아요. 자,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마인크래프트에는 공기 블럭이 있어요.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라 공기 블럭이 여기 있는 거예요. 이 관찰자 블럭이 여기서부터 이 다음 칸 여기로 밀렸을 때 새로운 공기 블럭을 만나게 됩니다. 새로운 공기 블럭. 자, 관찰자 블럭이 여기서 일로 움직였잖아요. 그럼 여기 있는 공기 블럭에서 여기 있는 공기 블럭을 새로 만나요. 그러면서 여기 신호를 줘버립니다. 여기 신호를 주는 거예요. 여기 있는 밑에 있는 끈끈이 피스톤에게 신호를 주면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하면은 얘가 뻗었다가 다시 돌아오거든요. 그러면 얘를 데리고 오는 거죠. 얘 둘을. 얘를 데리고 오면서 여기 있는 피스톤을 같이 데리고 오면서 이 두 개가 다시 당겨져요. 당겨져서 방금 여기 있는 거랑 똑같은 모습이 됩니다. 당겨져요. 당겨지면서 세 번째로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은 보시다시피 이게 당겨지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다가 다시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걸 당긴다고 가정하면 여기 있는 슬라임 블럭을 당겨서 여기 있는 슬라임 블럭은 이렇게 이동하게 되겠고요. 여기 있는 피스톤도 덩달아서 이렇게 이동하게 되겠죠. 자, 근데 여러분들 이게 지금 제가 자작나무 목재로 했지만 이게 원래 뭐였어요? redstone 블럭이었죠. 자, 그러면 방금까지 여기 있던 여기 있던 이 피스톤이 여기 있는 슬라임 블럭을 따라서 이쪽으로 이동하면 여기 위에 있는 redstone 블럭을 새로 만나는 거죠. 자, 새로 만나면 무슨 일이 일어나요? 다시 제일 처음에 일어났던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 우리가 redstone 블럭을 설치했을 때랑 똑같이 얘가 새로 작동을 해요. 이동을 한 다음에 얘를 만났기 때문에 다시 작동합니다. 그러면 얘가 이걸 다시 밀겠죠. 밀면은 다시 이렇게 돼요. 밀면서 여기 있는 것들이 다 이동하죠. 밀면 여기 있는 관찰자 블럭은 다시 공기 블럭을 새로 만났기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나요? 여기 있는 피스톤을 작동시키면서 이걸 다시 당겨오죠. 당겨오면 또 어떤 일이 일어나요? 여기 있는 피스톤 블럭이 여기 있는 redstone을 새로 만나면서 또 밀어요. 이게 무한 반복되는 겁니다. 네, 좀 어, 어렵죠? <laughs> 네. 자, 하지만 여기서 뭐 끝은 아닙니다. 네, 일단은 이게 무한 반복되는 원리는 제가 알려드렸어요. 무한 반복되는 원리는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피스톤이 몇 개의 블럭을 밀 수 있을까요? 자, 한번 보세요. 끈끈이 피스톤도 마찬가지고 그냥 피스톤도 마찬가지인데, 자, 여기다 버튼을 설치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버튼을 설치해서, 자, 블럭 하나 밀었죠? 두 개 밀죠? 세 개 밀죠? 네 개 밀죠? 다섯 개 밀죠? 그 다음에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밀죠? 열한 개 밀죠? 열두 개까지 밀어요. 열세 개 못 밉니다. 이렇게 설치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여섯 개죠? 여섯 개니까 당연히 밀겠죠?
열 개예요? 당연히 밀겠죠? 열두 개도 밀겠죠? 아, 열세 개부터는 못 밀어요. 자, 그래서 자동차를 만들 때 지금 이 원리로 만들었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있는 피스톤이 밀어야 되는 블럭의 개수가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네 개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끈끈이 피스톤이 당겨야 하는 블럭의 개수는 몇 개예요? 하나, 둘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디자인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이 열두 개 이내에서 만드셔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는 여기 있는 피, 끈끈이 피스톤은 두 개만 당기면 되니까 몇 개의 블럭을 더 설치할 수 있어요. 여기다가 열 개를 더 설치할 수 있어요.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 있는 피스톤이 밀어야 되는 블럭의 개수는 몇 개죠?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여덟 개가 남았죠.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주의하셔야 돼요. 자, 보세요. 지금 제가 여덟 개가 남았다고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를 이렇게 설치를 했죠. 그러면 작동이 될까요? 안 돼요. 왜 안 될까요? 지금 제가 이 redstone 블럭을 설치하면서 이 피스톤이 밀어야 되는 블럭의 개수는 열두 개에서 열세 개로 늘어났어요. 제가 열두 개까지만 설치했지만 한 개를 더 설치하면서 여기 있는 슬라임 블럭이 얘까지 데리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열세 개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이 블럭을 부수면 작동해요. 한 번만. 안 되죠? 작동하죠. 제가 이 블럭을 부수면서 그때 순간적으로 여기 이 피스톤이 밀어야 되는 블럭의 개수가 열세 개에서 열두 개로 줄었어요. 그러면서 작동을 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블럭을 한 개 더 부숴주셔야 돼요. 부숴야지 여기 이 블럭을 설치했을 때 총 합, 합이 밀어야 되는 블럭의 개수의 합이 열두 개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작동을 해요. 작동하죠. 네. 자, 그래서 이게 한계예요. 이게 한계치예요. 이 피스톤이 밀어야 되는 블럭의 개수를 지켜주신 상태에서 자동차를 만들어야 여러분들이 자동차를 작동시킬 수가 있어요. 자, 이 블럭 같은 경우에는 조심해야 되는 게 뭐라고요? 여기 있는 블럭의 개수까지 포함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열두 개까지가 돼야 이게 작동을 하고, 아니면 이 상태에서는 열세 개가 돼버리기 때문에 작동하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꼭 설치되어 있어야 되는 블럭들을 제외하고요. 이게 이제 꼭 설치되어 있어야 되는 블럭의 개수죠. 네, 이 상태에서 이제 자동차가 작동을 하니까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피스톤이 밀어야 되는 블럭의 개수 열두 개를 지켜주신 상태에서 블럭을 설치해서 자동차를 디자인하시면 돼요. 물론 바퀴까지 포함입니다. 바퀴까지 포함해서. 자, 그래서 제가 아까 만들 때 이 블럭의 개수를 세면서 만들었거든요. 자, 여기는 이제 뒤쪽에는 이제 더 많이 설치할 수 있죠. 두 개를 제외한 열 개를 더 설치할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상태에서 개수를 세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여러분들 이제 개학하셨을 텐데 아무쪼록 힘내시고 학교 가신다면 친구분들께도 반드시 한 번씩 보여주시고 만드는 방법도 어, 알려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께 유용한 redstone 정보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뿅!